A 쇼까지는.
삥, 삥 날리고 갈까요?
A 코너에서 코너에서 코너에서.
우리는 들켰어 위치. 우리 위- 위치 브리핑 됐어. 거기서 뚫어줘야 돼. 저기 쟤, 저 사람들 저 사람들 오는 거 보고 가야 돼.
드론부터 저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두 명, 두 명.
우리 우리 둘.
A로 한 명 갔어.
A에 소바 화살.
얘 B로 돌리려고 해. 스파이크 센터.
제리.
쟤, 쟤 날라다닌다. 날라다닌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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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센터였어요.
와,
라스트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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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쟤 날라다니는 거 개웃기네.
나도 날라다니는데.
스파이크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나이스.
완벽한 승리야. 그럼 뭐
아, 뛰어가지고 그냥 지르네.
갈까?
B 하나 더 있어.
뒤로 간 듯? 화살이 안 보여.
짤.
나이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스파이크 B야. B로 오세.
있는 듯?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친구가 돌아. 오네.
나만차가 만나러 가겠다.
나이스.
오퍼 일일 뻔. 오퍼 일일 뻔했네. 총 좀 바꾸자.
재장전 중.
어우 야.
두 명, 두 명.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거기도 한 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해제해라. 설치해라. 아 씨발 저기 있었네.
까비.
이게 이 새끼들 왜 따로따로 있었냐?
그냥 삥 돌았네. 걸렸다, 걸렸다.
여기 레이즈.
레이즈 벽.
어, 벽 벽.
재장전 중.
벽만 벽, 벽 일 단만 깨자.
돌자 돌자.
일 단만.
도나요? 도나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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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미드 미드 미드.
아이고
미드 컷.
우리 도는 거 안다 이러.
다시 돌아?
오케이.
역으로.
한 번 더 돌아?
다시 피?
한 번, 한 번 더.
어, 드론, 드론부터.
하나 컷. 하나 똑같이.
B의 적 발견.
한 번 더 돌아.
어 여기 샷건.
씨발.
한 번 이러면 한 번 더 돌아.
아 샷건.
한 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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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온 들어간다. 네온 들어감.
근데 우리 뭐 볼 수가 없어.
뒤에 뒤에 뒤에.
한 명 남았습니다.
우리 사이좋게 샷건에 헤드 맞고 죽었어.
어 샷건에 샷건에 맞고 죽었어.
이거 돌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서 봐.
나이스.
얘 내가 꼬라 박아주는데.
그러니까 꼬라 박았는데 얘네가.
잠깐만.
헤븐 짤.
뭐? 오케이, 오케이. 올리면 뒤 봄. 있다, 있다, 왔다.
알람봇 알람봇.
총 살려.
쟤 끝 아니?
뭔가
님들 끝임.
끝이네 끝이네.
나이스.
아,
공격팀 승리.
Good.
별거 없네.
챔버 저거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지가 만든 총 쏘는 그거 아닌가?
아, 지기, 저, 지가 만든 총 쏘는 애다. 연막 깔게.
아, 뭐, 오른쪽 있어, 오른쪽에.
적 발견. 놈들을 처치.
이제 준비! 가자.
준비 뛰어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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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른쪽.
오른쪽에 없음, 오른쪽.
오른쪽 없음.
뒤에 한 명 돌았다.
문 막아, 문 막아, 문 막아.
레이즈 거기 앞에. 고립, 고립.
연다일.
여기 둘.
나만 내밀어.
적군이 한 명
헤븐 짤?
있었는데? 나이스.
나 죽을게.
도망간다.
나이스.
어. 총도 뺏었다.
우후, 난 살았어.
그리고 본대는 빨간 선까지만 가. 태형이 정찰 좀.
얘네 여기 막아놨어.
오케이.
이쪽에 하나 있다.
위로 한번 가봄.
태형이 정찰.
박민규 너 스파이크다.
차려? 아,
오케이, 한번 컷.
이쪽 하나 잡고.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그 헤븐에 있어, 헤븐에 있어.
진입해, 진입해. 헤븐.
감, 감, 감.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나이스. 들켰음, 가는 거.
오케이, 진입함.
설설설.
나 설함.
오.
여기 여기 봐줘야 돼 여기. 있나?
마켓 먹었어, 마켓 먹었어. 문 닫, 마켓 문 닫아줘.
이쪽 볼게요.
마켓 내가 닫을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여기 봄.
마켓, 마켓, 마켓 하나, 마켓 하나.
뭐야, 튀겨 나갔네, 이거.
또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끝났네.
끝침, 끝침, 끝침.
뭐야, 궁 뺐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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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이고 씨.
어.
막래, 막래.
상대 궁 뺨.
어차피 막나.
아, 어차피 끝이구나.
어차피 막나.
망나네.
공격 막래.
우리가 되게 선전하고 있어.
B에서 소리 들려? 아닌가?
응.
웨이.
스파이크 mid, 스파이크 mid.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또야?
오케이. 에이,
오케이, 에이숏이다.
기다릴게요, 그럼.
들어왔어, 이렇게.
나 기다릴게.
헤븐 조심.
아! 얘 반피? 그 스파이크 있는 애 반피.
언더에 있어, 언더. 왼쪽. 오케이.
오.
나이스.
저, 우리만 일방적으로 위치를 할 때 소리 낼 필요 없어.
어, 정신, 정신대전 승리.
이게 얼마만에 완승인가?
야호.
이긴 병신이다.
버튼을 누르고 승리. 식은
수비.
와 이거 샨탄총 왜 이렇게 약해?
난 또 뚫려.
스파이크 비?
개쓰레기네 씨발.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직접 보면.
안 내밀어도 돼. 피킹만, 피킹만, 피킹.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B.
센터 쪽에.
B숏 하나.
아, 씨.
나이스.
어.
나이스.
지금.
자, A, 아니, 하다 뛰 열로. 그냥 기역자로 가자. 나랑 같이 B, 뛰는 게 나을 듯. B샷. 여기랑 여기 연막이야. 나. 나 연막 준비. 오케이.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짤.
한 대. 핑스 한 대.
진입해줘. 먹었어. Plant.
서로 못했다. 설할게요.
씨티 있어.
잘했음.
어, 돌아오는 게 조심하고 씨티 조심해.
어.
나만 그만.
확인했어. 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 뭐야. Nice.
누가 이걸 예상했대?
오케이, 라이, 이거 드론 좀, 드론.
오케이.
할게요. 하나 깔았어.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이 층이랑 아래층에 하나 더. Good.
짤, 짤, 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
Last, 지연, 진입해, 진입해.
이 층.
슬금슬금 peeking하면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왼쪽 벽.
나이스.
이렇게 교환각을 볼 수 있다는 점. 그거, droning 좀.
오케이. 드론부터. 출발.
오케이. 오른쪽 droning.
안 보임, 안 보임, 안 보임. 안 보여요.
핑 깔게요.
오케이, 설치할게.
내가 오른쪽 볼게.
뭐, 뒤도는 거 누가, 누가 봐줘라.
여기, 여기, A 뒤. 도는 거 잡았음. 아, 뒤, 뒤, 세 명이다.
아, 돌았다.
아, 도는 거 두 명.
어떻게 들어왔지? 고추가 그쪽 보고 있던 거 아니었어요?
어, 음,
그니까 공간이 없었는데? 저 스킬 중에 뭐 가지고 있나?
그니까. 아, 저거, 아까 그거잖아.
공격팀 승리.
아, 맞네, 리산드라.
응.
맞네, 리산드라로 지, 뒤돌았네.
아, 맞네. 그쪽을 잘 볼걸. 아.
돌아왔네. 하나 잡혔다. 하나 컷. 뒤에 뒤에 방미기 뒤에 방미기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거기 구석에.
아, 반피, 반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나이스, 나이스.
어디야?
센터.
오, 씨발, A도 있다. A 짤?
B는 안 오네.
A, A 다수.
B는 B는 아예 안 봐도 돼. 잠깐만.
어, 센터, 센터. 센터에서 A로 가는, 가는 곳.
태욱이 안 내밀어도 돼. Nice.
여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가는 중?
스파이크다.
떨어졌습니다.
센터 A 조심.
스파이크 A야, 스파이크 A.
가는 중 가는 중. 아 보였다.
연막 꺼지면 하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직 있어?
Nice.
만난다.
옆에 있는데?
내 왼쪽, 내 왼쪽.
Nice.
Nice.
좋아. 잠깐.
일단 여기 놓고 가. 어, 아파. 센터 하나. A 낑가리 한번 쳐줄래? B
오케이.
네.
조용, B는 조용히 있어. 낑가리 치고 나와도 돼. 이거 mid 먹혔다. Mid.
Mid에 셋, mid에 셋. B로 B로 달려, B로 달려.
아,
달려, 달려. 문부터 닫아. Planting.
통과.
마켓.
Window에 window 하나 있고.
뒤컷.
어, 좀 살리고 싶어. 반달을 먹었다.
태용이 삶을 포기했는데?
반달을 먹었어, 개꿀.
어, 뭐야.
삥, 삥 날리고 갈까요?
아!
여기 코너에서, 코너에서, 코너에서. 여기 삥.
우리는 들켰어 위치. 우리 위- 위치 브리핑 됐어. 거기서 뚫어줘야 돼. 저기 쟤, 저 사람들 저 사람들 오는 거 보고 가야 돼.
드론부터 드론부터 한번. 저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두 명, 두 명, 여기 코너에 두 명.
우리 우리 둘 우리 돌아 왼쪽으로.
여기 두 명.
짤짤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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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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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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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Heaven에, heaven 한 명.
스파이크가 A
스파이크 먹고 설.
스파이크 설치해봐.
스파이크 먹고 설.
빨리 내가
스파이크 먹고 설.
스파이크 누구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heaven. 짤.
아이씨.
땡.
모임 carry.
오, 이거 좋았다.
나만 죽었네. 씨.
이거 드론이, 드론이 두 명 체크해서 딱 됐는데?
아니, 거기 두 명이 다, 다 있네.
단판 승부전.
일단 mid 연막침.
무슨?
태용이 깽가리 한번 쳐볼래?
땡.
드론 갈까요?
이쪽에 세이지 스킬 쓰고 막 그랬거든요?
드론?
A A 한 명 컷.
오케이, 그러면 태용이 이제 와.
땡.
나랑 같은 데를 들어오면.
없어, 없어. 일단 여기까지 없어.
해봐, 해봐.
한쪽 다리 들어와서 문 닫으세요. 들어와서 문.
오케이.
아 씨발.
해봐, 해봐.
이 존나.
아, 위에, 위에, 이, 층, 이 층 한
제트 궁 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대, 이 층 한 대.
짤.
Good.
나이스.
아 이겼네.
공격팀 승리.
와, 이걸 이겼다, 이. 태용이가, 태용이가 저 세이지의 벽을 빼고 드론과 함께 라...
세이지는 벽을 쓰지 않았다, 사실.
세이지 못, 그거 못 받은 거 같어.
K는 어쩔 수 없지. 딴 데 보고 있다가.
그냥 옆에서 뭐 쓴 다음에 들어갔어.
출발.
딴 데 보고 있다가.
옆이랑 떼고 왔어.
한 명, 한 명. 여기서.
짤.
Good.
위치 발각 됐어?
박스 위에 없고. 일 층에 없음, heaven에 없음.
나 제압 나 제압.
사실 지를까요? 이쪽?
잠깐만.
이 질러야 될 것 같은데?
B 질러, 질러, 질러봐.
지금 질러, 지금 질러, 지금 질러.
오.
고.
뒤만 봄.
삥. 했음.
성공, 성공, 성공.
어, 뭐야, 케이오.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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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오.
Heaven이랑 heaven, under heaven. Under heaven, under heaven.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nder heaven 잡았음.
나이스.
나 사람.
그리고 맞던 길도 보고. 두억신이 위치 개안 좋, 개안 좋음.
나 왔던 길 내가 보고.
어, 거기 그렇게 봐. 그렇게 peeking 했다 말았다 하면 돼. 그렇지. 그런 식, 어, 그거야, 그거. 그래야.
그게 또 왔어, 왔어.
B long, B long, B long.
우리 왔던 쪽.
네.
안 내, 안 내밀어도 된다?
계속 peeking 했다 말았다 하면서 위치 체크해야 돼. 들어왔다, 사이트.
얘 왔어 왔어 왔어.
Nice.
Nice.
그,
가만히, 뭐냐, peeking 했다 말았다 해야 상대가
뭔데?
샤미씨를 내.
여기로 삥 깜?
오케이.
어? 의미 없나?
그 heaven에, heaven에 화살감. 받고.
깜 고.
제리 진입.
Go go go.
디퓨저 누구야?
나 가는 중.
오케이. 나 해, 나 이 층 진입.
이 층 지원.
아, 이 층, 이 층 집에 있어.
있음, 있음, 이 층, 아, 까비.
교환, 교환.
Good, good.
Heaven이, heaven 먹었는데 확실하, 확실하게 못 먹었어. 왔던 길 누가 봐라, 왔던 길.
왼, 왼쪽에서 소리 나는데?
태, 누가, 누가 볼 수 있냐?
왔던 길 왔던 길 왔던 길.
짤, 왔던 길 짤.
한 명 남았습니다.
도망가!
총 살려, 갑바 살려.
도망가 도망가.
어? 쟤 전판에 만났던 애 아니야? 동네 힘센 라이너?
몰라? 응, 서로 그냥 간 보면서 위치 브리핑 하다가 돌리자. Mid 짤?
짤? A 짤?
이거 뭐 안 보이는데?
A heaven 쪽, heaven 터널에 있다. A 가는 게, A 가는 게 나을 듯?
Heaven, 드론, 드론.
Heaven 강설할게.
어.
중앙 우편실 쪽에 있었음?
나 이번 뛰는 중.
Heaven 가는 중.
Heaven 사람 있음?
오케이. Heaven 나간 듯? 밖으로.
씨티에.
케이오 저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총 살릴게, 총 살릴게.
나도 나도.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삥.
Go go go.
야, heaven 하나, heaven 하나.
설 설 설. 내가 설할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교환.
스파이크 설치.
하잉.
이거 오멘, 오멘 잠수 아닌데?
텍스.
맞다. 오!
Good. 그러게.
오멘 잠수 아니네.
<laughs> 왜 구라핑이야?
뭐야, 아니네. 나, 나간, 아, 나간 거서 죽은 거구나. 나가서 죽은 거야.
공수 교대.
아.
A 오긴 왔음.
이거 됐다. 이거 어떻게 품?
그거 사거리 밖으로 나가야 돼.
Mid 짤?
오케이.
나마차 A 뜯어줘.
풀렸다. 한명 컷.
A heaven?
A 한명 컷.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Nice.
수비팀 승리.
휴.
어우.
무결점 플레이.
목요일 점프해.
무결점. 무결점으로 깔끔하게 이겼네.
슛으로 왔네.
좋았다.
성장했다.
우리 점점 발전해.